여러분들 오늘 열혈팬 대생이의 무큐기 쓸 때만 힘차게 스킬 이름 외치고 3연승 200개 특별하게 힘차게 외쳐주세요. 시프트 66을 친 우리 대생이의 미션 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커의 무색큐브 스킬은 라이징 너클, 비트 드라이브, 원인치 펀치, 라이트닝 댄스. 원인치 펀치 무색큐브 스킬 맞냐? 뭐뭐 있지? 아이들링 감사합니다. 전자소녀는 2개 이상이에요. 원인치 펀치, 라덴, 비트, 원인치 펀치, 라덴, 비트, 라이징 너클. 4개가 끝이냐? 아, 지금 전자누나 용량 초과인 것 같은데? 3개 선물 감사합니다. 맞지, 맞지? 플레임으로, 오케이. 비트 드라이브, 라이징 너클, 라이트닝 댄스, 원인치 펀치. 야, 뭐 재미있게 원인치 빤치 이러면은 미션 실패냐? 야, 확실하게 전해줘. 원인치 빤치 이렇게 귀엽게 하는 건 실패냐? 정확하게 스킬명 발음해야 되냐? 원인치 펀치라고? 어? 대생아, 귀엽게 원인치 빤치 이런 건 안 되냐? 줄임말 말고 full name으로 갈게요. 대생이의 말이 없기 때문에 안 힘차면 실패라고? 알겠다. 씨발, 이거 힘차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씨. 잠깐만, 무큐기를 자주 안 쓰면은, 아, 근데 무큐기 필요하잖아. 결정에서. 일단 3연승 미션 가도록 할게요. 아. 라이징 너클! 뭐 하는 거야, 이게? 원인치 펀치! 라이트닝 댄스! 존나 힘차게 외쳤다. 비트 드라이브! 됐냐? 아, 씨발, 존나 힘차게 외쳤다. 내가 뭐 성우냐? 존나 힘차게 외쳤다. 존나 힘차게 외쳤다. 진짜 쪽팔린다. 진짜 부끄럽다. 나 이런 거 하기 싫어하는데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다. 1승 좋습니다. 와, 개부끄럽네, 씨. 아, 부끄러워. 제가 엔간해서 방송할 때 쪽팔림 이런 거 없거든요. 이런 행동도 제가 안 부끄러워하는데, 아, 이건 좀 부끄럽네요. 와, 씨.
아, 부끄러워. 무테키브 스킬 최대한 자제해야 되겠다, 이거. 부끄러워서. 아, 괜찮아. 이제 슈퍼 한번 온다. 라이징 너클! 비트 드라이버! 아, 안 떴어. 아, 제발! 제발! 이 씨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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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이 새끼야. 실패했어. 아, 씨발, 존나 우렁차게 했는데. 아. 결투장에서 승리 포즈 맞추기 미션. 패배 시 상대방 승리 포즈도 인정. 기회 3번이고요. 우리 열혈팬 대생이의 미션입니다. 자, 뭐냐면은 게임 이기고 예를 들어서 허팍! 이제 하는 거 있죠. 그거를 게임 끝나자마자 캐릭터의 승리 포즈가 나오기 전에 내가 뭐 완전 비슷하게 따라하지 못하더라도 현실에서 싱크로를 맞게 따라하면서 맞춰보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냥 운빨 미션이에요. 승리 포즈가 한 4개 있나 직업별로? 4분의 1 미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회는 3분의 1은 기회는 그 세 번 중에, 아, 이게, 씨, 왜 이렇게 말을 못해, 이 병신은. 기회는 총 3번이네요. 네, 기회는 총 3번인데, 네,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덤블링도 그냥 비슷하게 표현하는 거지. 직접 몸으로 표현합니다. 100% 똑같이는 구현 못해도 최대한 해볼게요. 덤블링 같은 건 일단 빼겠지 뭐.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딱 끝나자마자 바로 합니다. 이게 보시면 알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예전에도 몇 번 있었던 미션이거든. 여러분들 그냥 보시면 알 거예요. 배트메이지.
일단은 이건 내가 이기겠다. 격투가 승리포즈 생각하고 있자. 되면 일단은 매칭된 순간부터 이겼으니까 마법사 승리포즈 따라할 생각하지 말고 격투가 승리포즈. 근데 이 여법사분 머리 아바타 좀 귀여운데? 이래서 법사를 키우는 건가? 확실히 템이 개사기니까 데미지 엄청 세죠. 미쳤습니다, 데미지. 어? 어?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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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샤! 나이스! 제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 미션! 와, 씨발! 오, 감동 실화다 이거. 첫 판만에 성공하네.